버스 파업 영향으로 UBC와 SFU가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코스트 마운틴 버스 회사의 교통감독자들을 대표하는 노조가 월요일 아침 파업을 확인함에 따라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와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는 학생들을 위한 대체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이 학교들의 몇몇 장소들은 버스 없이 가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UBC는 일요일 오후 많은 학생, 교직원, 직원들이 대중교통에 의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아침 트위터에 올라온 게시물에서 대학은 파업으로 인해 일부 수업이 온라인으로 이동했다고 확인했습니다. UBC의 캠퍼스는 파업 기간 동안에도 계속해서 문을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SFU는 일부 강사들이 온라인으로 수업하거나 비동기식으로 운영되는 등 비슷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SFU는 우리 학생들의 대부분이 대중교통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으며 이 정도 규모의 폐쇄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버나비 캠퍼스와 서리 캠퍼스의 추가 주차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